내지 말고 좀 내가 필요할 때, 뭐 내가 공부할 때라든지, 뭐 내가 운동할 때라든지, 뭐 이렇게 내가 좀 필요할 때 좀 에너지를 좀 낼 수 있는 제품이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취지에서 개발이 된 거죠. 일반적으로 이제 신체 기능을 100으로 가정했을 때, 뭐 노화라든지, 뭐 잘못 좀 뭐 인스턴트 뭐 식습관이라든지, 좀 잘못된 식습관과 그다음에 스트레스, 그다음에 뭐 공해 등의 뭐 환경오염 이런 것 등에서 이제 신체 기능은 이제 점점 떨어지겠죠. 점점 떨어진 것을 이제 뭐 운동이라든지 이런 지금 옆에 보시는 건강 보조식품의 섭취를 통해서 다시 신체 기능을 100에 가깝게 끌어올려 줄 수가 있는데, 엑티브 같은 경우에는 내가 가진 기능, 신체 기능 100보다 조금 더 순간적으로 뭐 짧은 시간이지만 더 올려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그런 점에서 다른 보조식품과 조금 구분이 되겠죠. 이런 에너지 제품은 지금 21년도까지 굉장히 가파른 성장세를 나타내었고, 향후 2025년까지도 굉장히 성장세가 뚜렷하다라고 이제 조사가 되었습니다. 이런 에너지 제품은 주로 이제 뭐 락스타라든지 몬스터, 레드불 이런 에너지 음료가 대부분 차지하고 있는데, 레드불이 이제 한 43% 굉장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에너지 음료가 굉장히 불편한 점이 있죠. 여기 가운데 지금 다섯 번째죠. 왼쪽에서 다섯 번째 보시면 이제 레드불인데, 레드불 아래에 보면은 흰색 가루가 보이시죠? 이게 바로 설탕량입니다. 이게 굉장히 에너지 제품이다 보니까 뭐 이제 탄수화물, 이제 설탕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뿐만 아니라 굉장히 많은 양의 카페인, 레드불은 뭐 그나마 상대적으로는 작은데 굉장히 80mg도 자체도 굉장히 많은 카페인 양입니다. 굉장히 그래서 이제 이런 에너지 제품들이 세계를 장악하고 있는 에너지 제품들이 고카페인, 고열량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더라. 그래서 굉장히 그냥 막 각성시키는 데만 치중한 거죠. 건강적인 측면을 고려한 게 아니라. 그래서 이제 이렇게 논문 같은 걸 이제 찾아보면은 뭐 에너지 음료, 고카페인, 고열량 뭐 이런 거를 가진 에너지 음료를 먹었을 때 어쨌든 건강에 굉장히 좋지 않다. 특히 성장기 어린이들, 뭐 이렇게 청소년들에게는 굉장히 좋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뭐 세계뿐만 아니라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굉장히 이제 지양하도록 법이 규제가 되어 있죠. 판매를 못하도록 뭐 이런 식으로 지금 규제가 점점점 강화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 에너지 제품이 나가야 될 방향성을 이제 적어도 고카페인과 고열량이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좀 다른 방법으로 체계적이고 과학적인 방법으로 에너지를 이제 끌어올려 줄 수 있는 좀 시스템을 갖춰야 되겠고, 그러한 시스템이 이제 우리 몸에 좋아야 되겠죠. 결국엔 우리가 몸에 좋은 제품이 되어야 되겠다라는 이제 방향성이 제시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엑티브의 이제 메커니즘 같은 게 적당한 탄수화물이 많으면 안 되겠죠. 적당량의 탄수화물과 어쨌든 없으면 안 되니까. 왜냐하면 에너지원이 없으면 그게 에너지 제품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냥 뭐 수분 보충 음료가 되겠지. 그래서 에너지를 낼 수 있는 적당량의 탄수화물이 좀 필요하겠고, 그 다음에 그것을 좀 튀겨줄 수 있는, 부스터 시켜줄 수 있는 성분, 요게 이제 가장 핵심이겠죠. 요것과 아무래도 이제 우리가 이제 대사 과정에서 나올 수 있는 활성산소가 있는데, 이런 것들을 좀 없애줄 수 있는, 아무래도 에너지 제품이다 보니까 에너지를 많이 생성하다 보면 활성산소도 좀 많이 나올 수가 있는데, 그래서 반드시 항산화 성분들이 조금 들어가져 있어야 된다 라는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적당량의 탄수화물을 했는데 뭐 얼마나 들어있느냐 이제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말씀드리면 한 8칼로리, 열량으로 치면 한 8칼로리 정도이기 때문에 굉장히 적은 양, 근데 당뇨나 이러신 분들도 편안하게 섭취할 수 있는 적은 양이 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단맛이 나는 게 이제 스테비올 배당체죠. 이제 스테비아가 들어있기 때문에 설탕이 이제 한 200배 정도 되는 천연 감미료가 좀 함유가 되어 있어서 조금 단맛이 날 수가 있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메인 핵심 성분이죠. 말차인데, 말차 같은 경우에는 뭐 기원으로 보면은 뭐 한 1300년 정도 역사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말차는 이제 강황의 커큐민이 지표 성분이듯이 말차의 지표 성분이 이제 카테킨과 테아닌인데요. 뭐 소량의 이제 카페인도 있지만 어쨌든 카테킨과 테아닌이 가지고 있는 효능이 굉장히 많은데, 뭐 집중력 향상이라든지 뭐 스트레스 감소, 그다음에 또 에너지원으로서의 뭐 이용될 수 있는 뭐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말차라는 게 어쨌든 녹차 어린 잎을 이제 빛을 차단하는 게 이제 차광을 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렇게 했을 때 뭐 엽록소가 한 1.5배에서 2배 정도 많아진다든지, 그 다음에 카테킨, 테아닌, 아까 지표 성분이라 했죠. 이런 지표 성분들이 굉장히 양이 많아지더라. 그래서 이제 차광 재배를 해서 이제 말차를 만들게 되는 거죠. 그다음에 이제 핵심 성분인 그 말차와 더불어서 이를 좀 보완해 줄 수 있는 게 과라나 성분인데, 뭐를 보완해 주느냐? 아무래도 이제 말차가 이제 녹차 유래지 않습니까? 녹차다 보니까 손발이 좀 차시거나 뭐 이렇게 좀 몸이 차신 분들은 녹차 같은 차가운 성질을 가진 이런 식품들을 오래 드시거나 많이 드시면 오히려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녹차 자체가 뭐 몸에 좋지 않다라는 게 아니라 이제 그렇게 몸이 좀 차신 분들한테는 안 좋다는 얘기죠. 네, 그런 것들을 이제 좀 찬 성질을 좀 중화시켜 줄 수 있는 성분이 바로 이제 과라나입니다. 과라나는 좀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음 뿐만 아니라 이제 뭐 에너지원도 될 수 있고 부스터를 시켜줄 수 있는 역할을 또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말차랑 굉장히 궁합이 딱 맞겠죠. 그렇기 때문에 말차와 과라나가 함께 에너지를 부스터 시켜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제가 메커니즘 중에 마지막으로 단점 보완 성분이 들어가 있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이제 항산화 성분이 꼭 들어가 있어야 된다고 했는데 그게 바로 이제 포도종자 추출물이죠. 포도종자 추출물과 블루베리 추출물. 블루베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안토시아닌 색소 같은 게 너무 많이 있어가지고 항산화 같은 게 굉장히 탁월하고 그다음에 식이섬유 자체도 좀 풍부해서 LDL 저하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 이렇게 다양한 효능을 가진 성분이 되겠습니다. 이런 항산화 성분들이 많이 함유가 되어 있어서 에너지를 부스터 시킴으로써 발생될 수 있는 활성산소, 그걸 이제 좀 제거해 주는 거죠. 그다음에 이제 우리 에너지 제품이 물론 근력과 지구력 이런 것만 순간적으로 올려주는 제품이 아니라 이제 우리 신체 대사의 이제 능력을 올려줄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뇌 기능, 이렇게 공부하시는 분들한테도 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콜린 같은 성분이 좀 들어 있습니다. 콜린 같은 경우에는 기억력, 인지능력 개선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라고 이제 알려진 성분이고, 이게 부족하면 알츠하이머 병을 유발하기도 한다는 성분이 되기 때문에 충분히 좀 보충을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다음에 콜린만 먹는 것보다 이제 비타민 B5, 판토텐산과 같이 먹어주면 더 좋기 때문에 우리 액티브에는 콜린과 비타민 B5가 같이 함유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보조적으로 비타민 같은 비타민 C와 그다음에 비타민 에너지 대사에 내지는 에너지 생성에 필요한 비타민 B군들 이제 함유가 되어 있고, 그다음에 아연까지 함유돼서 이제 면역까지 이제 챙길 수 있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말차가 함유된 우리 엑티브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좀 에너지를 부스터시키는 즉각적으로 반응이 올 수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좀 이렇게 물 같은 거를 좀 자기 컨디션에 맞게 물 이렇게 제품 단상자에 적혀져 있는 양대로 꼭 먹어야 되고, 그다음에 한 번에 다 한 포를 다 먹어야 되는 그런 제품은 아니기 때문에 좀 물을 조절해 가지고 좀 세다 싶으면 좀 물을 좀 더 많이 타시고, 그다음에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강하다고 느끼시면은 좀 한 모금 한 모금 천천히 좀 음용을 하시는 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또 적응이 되고 나면 또 물을 좀 적게 타거나 한 포를 한 번에 다 드셔도 전혀 문제가 없기 때문에 좀 적응하실 때 동안만이라도 좀 이렇게 천천히 음용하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이러한 엑티브 제품은 이렇게 에너지를 많이 소모하시는 우리 주부님들이라든지 직장인들, 그다음에 우리 수험생들, 고시생들, 그다음에 우리 국방의 의무를 가지고 있는 군인들, 그다음에 경찰, 소방관들 같은 에너지를 많이 소모하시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 주변에 이렇게 좀 운동하시는 분들한테도 권장해드리면 굉장히 좋은 제품으로 생각이 됩니다.